안녕하세요. 리스 또는 장기렌트, 빠른 출고의 지름길로 안내해드리는 리스가이드 김성현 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이제 슬슬 물량이 풀리고 있는 cls 사오공 모델입니다. 이제 이십이 년식 차량들은 막바지로 출고가 되고 있고요. 앞으로 이십삼 년식으로 출고가 될 예정인데요. 우리나라에서는 많은 쿠페형 세단이 판매가 되고 있죠. 그런데 벤츠의 cls 사오공 amg 모델은 세계 최초의 쿠페형 세단이라고 합니다. 아름다운 쿠페형 디자인으로 많은 분들의 드림 카로 선택되고 있는 차량이죠. 현재 이십이 년식 cls 사오공이 막바지인 만큼 오늘은 이십삼 년식 벤츠의 cls 사오공 변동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죠. cls 사오공 가격은 이십이 년식 기준으로는 일억 천사백십만 원이었습니다. 다만 이십삼 년식으로 변경이 되면서 차량가도 인상되었는데요. 육백십만 원 인상된 일억 이천이십만 원입니다. 도대체 어떤 옵션들이 변경이 되었길래 차량 가격이 이렇게 올랐을까요? cls 사오공 모델 그리고 cls 오십삼 amg 모델은 사실 옵션에 대한 큰 차이가 없습니다. 엠비유엑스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추가되고요. 시트뿐만 아니라 도어 그리고 center fascia 콘솔 쪽에도 열선이 적용된 열선 패키지 기능이 추가됩니다. 그리고 이제 트렁크 여실 때 발로 그 킥 동작을 통해서 트렁크를 여닫을 수 있는 핸즈프리 액세스 기능도 이십삼 년식부터 추가됩니다. 요게 답니다. 옵션 변동 내용은 요게 다고요. 다만 cls 이제 디젤 라인업 cls 삼백 디 포매틱 차량은 surround view 카메라 그리고 핸즈프리 액세스가 추가되는 점도 같이 참고해 주세요. 차량 가격이 일억이 훌쩍 넘어가는 차량답게 뭐 전체적인 다른 옵션은 뭐 당연히 좋겠죠. 기본적으로 multi-beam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고 개별적으로 조정이 가능한 팔십사 개 엘이디가 장착이 되면서 주행 상황을 즉각적으로 감지해서 필요한 곳들을 자동으로 정확하게 비춰줍니다. 그리고 상위 등급 그리고 최근에 바뀌고 있는 모델에만 적용이 되는 그 amg 라디에이터 그릴, 제 스타 로고들이 박혀있는 그 그릴이 특징이죠. 그리고 그 그릴 중앙에 위치해 있는 벤츠 엠블럼에는 주행 보조 기능을 위한 레이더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cls 사오공의 가장 큰 매력은 날렵하게 떨어지는 루프라인 그리고 C필러의 크롬 라인이 아닌가 싶은데요. 이 차의 분위기가 여기서 다 결정이 난 것 같죠. 쿠페형 세단이면 또 빠지면 안 되는 부분이 또 있어요. 바로 frameless door입니다. 게다가 문이 덜 닫혔을 때 스스로 닫히는 soft closing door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요. 휠은 이십 인치 amg multi-spoke alloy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 흔히 뭐 마차 휠이라고 불리고 이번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살이 조금 더 많아진 느낌입니다. 그리고 후면부에는 커다란 스포일러와 두툼한 범퍼의 모양 덕에 좀 고성능 모델 같은 날렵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범퍼 하단부에 위치한 이 막혀있는 air breather와 크롬으로 적용된 듀얼 머플러가 조금 더 스포티한 모습을 강조해주기도 합니다. 자, 트렁크 공간도 생각보다 깊습니다. 저 김성현 과장과 함께 차량을 출고를 하시면 뭐 골프백, 우산 한 열 개 정도, 뭐 쿠션, 코일 매트, 각종 벤츠 액세서리들까지 상품 트렁크 빵빵하게 챙겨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출고하실 때 썬팅도 정말 중요하잖아요. 고객님의 기호에 따라서 반사필름, 비반사필름 뭐 상관없이 프리미엄 썬팅 브랜드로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유리막 코팅이나 생활보호 필름도 기본이고, 좀 밝은 베이지 시트 같은 경우는 가죽 코팅까지 해드리고 있어요. 차량 실내에 보시면 십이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벤츠의 최신 엠비유엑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터치도 가능하겠죠? 자, cls 사오공 모델은 직렬 육 기통 싱글 터보 엔진의 배기량은 삼천 씨씨예요. 삼백육십칠 마력, 오십일 토크의 제로백은 사 점 팔 초의 강력한 힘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이 되는데요. 전기 모터가 초반 가속을 도와주면서 경쾌한 주행을 하실 수도 있어요. 벤츠는 다른 모델에 비해서 그 엑셀 밟을 때 그 페달의 민감도가 예민하지가 않아서 초반 가속력이 좀 부족하다는 특징이 있어요. 특히 cls 사오공은 고속주행이나 코너링 할 때 진가를 발휘하거든요. 그래서 초반 가속력에는 조금 떨어질 수는 있어도 고속주행할 때는 정말 뒤처짐이 없다 생각해 주시면 되고, 요즘 반도체 부족 이슈도 그렇고 쌓여있는 대기 계약이 워낙 많다 보니까 출고까지의 대기 기간이 정말 상당합니다. 저 리스가이드 김성현 과장은 리스 또는 장기렌트 전문으로 빠른 출고를 도와드리고 있는 에이전시 직원인데요. 차량 필요하신 거 문의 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전국 딜러사의 차량 재고 상황하고 할인까지 다 비교를 해서 좋은 조건에 그리고 빠르게 출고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스 같은 경우는 또 금융이잖아요. 금융사 비교를 통해서 또 고객님께 가장 좋은 조건으로 가장 좋은 방법으로 설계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리스 또는 장기렌트 계획 중이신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